안녕, 영아부 친구들. 믿음으로 콩콩콩 하나님께 가정예배 드리는 시간이 되었어요. 주변 자리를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있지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마음의 준비되었지요? 아빠, 엄마와 함께 형제자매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아빠, 엄마와 함께 기도해요. 예쁜 손, 기도 손, 짝짝, 기도 손. 예배 인도자가 기도문을 읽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는 저희 가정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시작. 최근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한 가지씩 말해 볼까요? 자녀와 함께 축복해요 친구야 찬양을 불러보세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볼 거예요. 손바닥 성경책 펼 준비 됐나요? 준비 시, 시, 시작. 하나님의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몸이 아픈 아주머니는 예수님이 마을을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 아주머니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에게 가까이 다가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나을 거야. 아주머니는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와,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몸이 아픈 아주머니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주시는 분이에요.
함께 질문 나눔, 자녀들의 나눔을 꼭 적어주세요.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신 분은 누구일까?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셨을 때 여자의 마음은 어땠을까? 믿음으로 콩콩콩 가정교회 공과책 완성해주세요. 부모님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가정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자녀를 품에 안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예수님은 우리 어린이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란다.
함께 나눔, 함께 감사 나눔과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자녀 축복 기도문 사순절 셋째 주. 하나님, 오늘 우리 어린이가 몸이 아픈 여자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을 만진 후 고침을 받고 구원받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어린이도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은 여자처럼 믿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나아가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알려드립니다. 삼 세, 사 세는 가정예배 영상과 영유아용 가정예배 공과책으로 예배드려주세요.
두 팔을 활짝 펼치며 주님 생각나요. 날 위해 죽은 십자가 자꾸 생각나요. 나를 사랑하셔서 달린 십자가, 오 나의 예수님 자꾸 생각나요. 나를 사랑하셔서 달린 십자가 오 나의 사랑 예수님 자꾸 생각나요.
기도하는 부모님이 최고입니다. 영아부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고 다음 주 가정예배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